잘 먹겠습니다. 흘리겠지? 음, 음. 정종 한 잔 땡기네요. 하지만 출근해야 되니까 못 마시죠. 에이 몰라. 다 비벼. 음.
재료 준비하고 다 하는 데까지 이십 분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. 간단합니다. 이것도 만들어 두시면 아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짭조름하고 약간 매콤한 그런 소스인데 한국 요리하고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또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플리즈. 다음에 또 재미있고 알찬 영상, 생소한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!